저는 그 스마트폰을 통해서 아침에 그 출근하면서 이제 듣기도 하고, 아니면은 또 다른 시간을 내서 별도로 듣기도 하고, 또 새벽에 새벽 예배에 참석해서 듣기도 하고, 또 주일 담임 목사님 오후 시간에 그렇게 또 공부를 하고 있죠. 성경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를 구체적으로 알고 싶고, 또한 그 내가 아는 하나님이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그거를 좀 구체적으로 제가 이번 기회에 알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 어떤 실천하고 또 그거를 이제 행동으로 옮기고 어떤 그것을 제 것으로 소화시킬 수 있는 좋은 이제 기회가 되리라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사모하는 마음으로 지금 임하고 있는 것은 분명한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기대감 속에서 계속 잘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성경 대탐험은 이제 제 얘기가 아니고 남이 하는 얘기로만 듣고 있었는데, 제가 직접 이제 그 다짐을 하고 또 열정 속에서 한번 그 열심히 하겠다고 하는 마음을 이제 갖고 있는데, 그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고 끝까지 잘 이 공부를 할 수 있도록, 그래서 진정 이론적으로만 듣던 것들을 실질적으로 제가 접해서 제가 같이 나누고 또 그렇게 이제 준비하는 마음속에서 2014년도 잘 이렇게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고요. 우리 배 목사님 하여튼 건강하셔서 저들에게 교회의 그 성도님들에게 잘 이렇게 지도하실 수 있는 건강에 대한 기도도 할 것이며, 또한 저희들이 잘 준비돼서 정말 2014년도 마무리를 할 때에 하나님을 더 알고 또 깊이 알 수 있는 그러한 지식이 저희 마음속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또 이번 대탐험을 통해서 저 교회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고, 또 저 역시 성경적인 그런 지식들이 업그레이드 돼서 업그레이드 되는 것뿐만 아니고 그것을 잘 행동으로 옮겨서 신앙생활에 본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자세로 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